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막 활어판장에서 저희가 싱싱한 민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어, 키로수는 다양하게 뭐 오 킬로그램대, 사 킬로그램대, 그리고 삼 킬로그램대까지 다양하게 저희가 경매를 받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민어가 가장 맛있는 철입니다. 아직 알이 안 찼기 때문에 수치랑 그 암치 구분을 하지 않는 지금이 가장 맛있는 철입니다. 조금만 지나면 이제 알이 차기 때문에 맛있는 민어를 찾으시면 지금 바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통치도 이렇게 경매를 받았고요. 싱싱한 민어도 이렇게 경매를 받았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찾으시는 여름의 대표 보양식입니다. 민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필렛으로 다 포 떠서 보내드리고요. 탕거리 그 뼈까지 다 보내드리니까 정말 안성맞춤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문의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목포 활어판장에서 정말 싱싱한 통치를 경매 받았습니다. 이렇게 비닐이 정말 살아있잖아요. 활어판장 것은 정말 살아있는 걸 제가 경매를 받아서 가져왔는데요. 정말 맛있게 지리탕이나 구이로 드시면 너무나 맛있습니다. 올 여름에 정말 통치가 많이 나가는 올 여름에는 통치로 지리탕이나 구이 한번 드셔보시고요. 드디어 무안 뻘낙지 금어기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안 뻘낙지 집이다 보니까 무안 뻘낙지도 이제 가져왔습니다. 어, 지금 초반이다 보니까 가격이 그래도 높은 편인데요. 그래도 꾸준히 나가고 있습니다. 무안 뻘낙지는 정말 야들야들해서 한번 드셨던 분들이 잊지 못할 맛이라고 감탄을 많이 하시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회색빛이 나와야 이제 무안 뻘낙지입니다. 저희는 이십이 년 동안 판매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만큼 단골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도 판매하고 있는데 사이즈별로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십오, 십육 밀리미터 사이즈는 이 킬로그램에 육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